존경하는 35만 구민 여러분, 장강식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서은숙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개금이동 가야이동 출신 자유한국당 배영숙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부산진구 CI 관련 용역 결과를 무시하는 CI 최종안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상징물은 서면 오거리를 소용돌이 모형으로 형상화한 것으로 1997년 제작되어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20년 이상 된 CI가 현재의 부산진구 상징과 표현의 한계가 있고 당초 개발 이후 활용도가 감소하고 구 홍보 효과가 미비하다고 판단하여 교체 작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후 부산진구 CI 및 도시 브랜드 용역을 의뢰하였고 부산진구의회에서는 7월 17일 1차 용역 보고를 받았습니다. 1차 용역 보고 시에 부산진구와 가장 어울리는 색은 레드색으로 선호하는 퍼센트가 레드색이 48%, 블루 계열이 16%로 나타납니다. 부산진구를 서면의 영향으로 젊음, 정열, 역동적이고 활기찬 도시로 생각하기 때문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최종 보고서 자료를 보면 1차 용역 보고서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SNS 및 홈페이지, 방문객 대상, 부산 진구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도 한번 보겠습니다. 세 가지 방법으로 실시한 설문조사도 1차 조사 때와 마찬가지로 레드색인 C안이 모두 1위로 선택되었습니다. 최종 보고서 21페이지부터 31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심지어 전문가 집단 통계, 배점 통계에도 레드색인 C안이 1위를 합니다. 보고서 21페이지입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인지 최종안은 파란색으로 변경되어집니다. 설문 결과를 무시하고 누군가가 개인의 의견으로 결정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설문조사를 무시하고 최종안을 결정하신 분은 도대체 누굽니까?
CI는 정치적으로 판단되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정치적으로 판단된다면 단체장의 임기가 4년이므로 4년마다 교체되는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4년마다 교체된다면 구민의 혈세가 낭비되는 문제를 가져올 것입니다. 집행부에서는 CI 교체 시에 많은 예산이 투입될 우려를 감안하여 단계적으로 교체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CI가 사용되고 있는 영조물이 다 교체되기도 전에 또다시 CI가 교체될 수도 있습니다. 22년 만에 교체되는 CI 설문조사를 인터넷, 방문객, 거리, 전문가 등 4가지 방법으로 조사를 해놓고 그 결과를 무시하는 행정을 하신다면 무엇 때문에 8천만 원이나 들여서 용역을 하셨습니까? 앞으로 국민들이 구행정을 신뢰를 하겠습니까? 설문조사 결과를 반영도 안 하실 거면서 왜 설문조사를 하셨습니까? 이거는 국민을 우롱하는 행정입니다. 이렇게 국민을 우습게 보고 마음대로 하는 행정이 사람 중심 행정입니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부끄럽습니다. 설문조사에 응해주신 국민 여러분을 기만하는 행위이며 이런 행위를 멈춰주시고 용역 결과대로 CI 교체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구청장은 당적이 있다고 해도 당선된 후에는 국민을 위해 일해야 합니다. 부산진구는 어떤 한 개인이 마음대로 하는 기업체가 아닙니다. 국민의 혈세로 국민에게 위임받은 기간까지 국민을 위해 성실하게 알뜰하게 살림을 살아야 합니다. 부산진구의 1년 예산이 단 한 푼도 헛되게 사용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떠날 때 스스로 부끄럽지 않는 단체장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